좋다.
와, 진짜 잘 쳐.
안녕하세요, 두만두예요. 제가 식사일기 메뉴를 정할 때 규칙까진 아니지만 몇 가지 조건이 있거든요. 일단 메뉴 중복은 최대한 피하고 가급적 보여드릴 것이 있는 레시피나 비주얼이 괜찮은 메뉴들을 보통 선호하곤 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는데 바로 집에 있는 재료들로 만드는 거예요. 유튜브 레시피 영상은 그 메뉴를 위해 필히 마트나 인터넷에서 재료들을 구매하지만 식사일기는 정한 메뉴 때문에 수고를 들여 재료를 사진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귀찮아서긴 하지만 그래도 제목이 식사일기인데 뭔가 꾸며진 식사를 하긴 싫어서 집에 있는 재료들로 뭘 만들어야 잘하는 걸까 늘 고민을 해요. 제가 예전에 식사일기에서 슬로피조를 소개해드렸었는데 그때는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완성된 소스로 먹지도 않고 포장하는 것만 보여드렸었어요. 그게 조금 아쉬웠었는데 이번에 마침 집에 있는 식자재들이 슬로피조에 딱 맞길래 오늘은 슬로피조로 못다한 한을 풀어보겠습니다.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슬로피조는 진짜 쉬운 요리예요. 일단 다진 소고기와 다진 양파, 그리고 다진 피망이 필요해요. 재료는 쉽지 않지만 어쨌든 만들기는 쉽습니다. 그리고 채소들을 다지는 것도 엄청 귀찮긴 하지만 고급 기술까진 아니니까 시간만 할애해 주시면 되고요. 양파는 가득 썰어서 기름에 볶아주세요. 너무 오래 볶을 필요는 없고 겉이 약간 갈색빛이 돌면 소고기 다짐육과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그러고 보니 오늘 쓰는 식자재는 전부 다진 거네요. 여하튼 소고기를 넣으셨으면 양파랑 골고루 섞이도록 주걱으로 퍽퍽 찍어가며 잘 뭉개뜨려주세요. 간은 역시 후추와 소금을 뿌려 맛을 내줍니다.
소고기가 해동이 좀 덜 됐는지 익히는데 애를 좀 먹었어요. 그래도 기름이 나오니까 이제 청피망을 넣어줄게요. 청피망을 넣으면 향이 확 살아나면서 식감도 더 좋아지고 뭔가 개운한 맛이 돌아서 꼭 넣어줘야 돼요. 청피망이 없으시다면 샐러리로 대체하셔도 좋은데 보통 청피망이 없는데 샐러리가 있을 리 없겠죠? 피망까지 볶았으니까 이번에는 양념을 해볼게요. 재료를 썰고 볶는 거야 웬만한 사람은 다 할 수 있지만 어떤 레시피가 어렵다 하는 기준은 보통 간을 맞추는 게 이 재료를 얼만큼 넣어야 할지 제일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슬로피조 레시피가 쉽다고 한 이유는 들어가는 소스 양을 대충 감으로 넣어도 얼추 다 맛있어서 그래요. 그냥 케첩 많이 들어가고 설탕, 소금 뿌려주고 머스타드랑 우스터 소스를 넣는다 라는 개념만 있으시면 완벽한 정량이 아니어도 놀랍도록 맛있는 속재료가 돼요. 그 다음 매콤함을 더해줄 고춧가루랑 물을 넣어주시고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푹 졸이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물론 끓이는 게 귀찮으시면 물량을 조절하시거나 그냥 스킵하셔도 괜찮아요. 질감이 되직해졌다면 완성이에요. 곧바로 빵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일반 마트나 빵집에선 브리오슈 번을 잘 안 팔잖아요? 제가 옛날에 햄버거 만들려고 빵을 사려고 하니까 집 근처 상점을 다 뒤져도 결국 햄버거 빵을 못 샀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살 수밖에 없었는데 뭔가 배송비가 아까워서 진짜 잔뜩 사버렸어요. 그래서 다행히 아직 남아있는 브리오슈 번을 버터에 노릇노릇 구워 준비해줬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그냥 식빵이나 바게트에 하시길 추천드려요. 저처럼 냉동고 칸에 빵을 채우고 싶지 않으시다면 말이죠. 따뜻한 빵 위에 따뜻한 속재료를 올리고 그 위에 노란 체다치즈 하나 올려주시면 드디어 슬로피조 완성입니다.
먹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완전 맥주 각인데 요새 기력이 없는지 알코올 좀만 마시면 바로 컨디션이 다운돼서 오늘은 참겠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막 비주얼이 맛있어 보이지도 않고 막 댓글에 보면은 강된장 같다 뭐 이런 얘기도 막 있었는데 진짜 이거 꼭 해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간단한데 진짜 맛있어요. 무서워. 이거. 와, 진짜 맛있네. 아파도 식욕이 넘치는 찐이야. 응? 맘마 방금 먹었잖아요. 그래도 먹고 싶어요? 네? 찐이야, 건강해야 된다 했잖아, 언니가. 응? 오구됐또, 오구됐또. 오, 예쁘다. 오, 예쁘다.
항로를 가리키는 등대가 비추는 곳은 여기 붉은 대륙에 있는 산 리버스 마운틴이야. 여기 운하 보이지? 네 군데서 흘러온 거센 물살이 모두 이 산 정상을 향해서 거슬러 올라오고
어디서 봤는데 햄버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먹으면 잘 안 흘러내린대요.
네 개의 해류가 각 운하를 따라 올라와서 정상에서 부딪힌 다음 위대한 항로로 흘러드는 거야.
이렇게 먹어봐야겠어요. 아니, 민희가 눈곱이 자꾸 끼길래 병원에 갔더니, 병원에 가기 전에 여기 눈두덩이 뭐가 볼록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물고기밥 신세. 이해돼?
병원에 갔더니 각막에 상처가 나고 그랬대요.
어찌됐든 우리 배는 벌써 해류에 올라탔으니까
그래서 일단 각막을 치유하는 약을 넣고 오늘 병원에 갔는데 그 눈두덩이에 생긴 그 혹 같은 거는 줄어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종양일 수도 있다고 해서 안약을 넣어주고 있어요. 민희가 아파서 기분이 안 좋아요, 오늘. 빵도 너무 맛있고. 아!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덜 흘러내려요. 또 흘렸어. 근데 이게 인터넷에 좀 찾아보니까 알러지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알러지 사료를 먹이면서 간식은 먹여보고 알러지 안 나는 걸로 먹였는데 눈물샘이 막혀서 그럴 수도 있고 기름이 많이 분비돼서 그럴 수도 있고 제발 그 소염제 안약이 들어서 그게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민희는 결국 혹이 안 사라져서 떼어내는 수술을 했고 분석 결과 정말 다행히도 종양은 아니라는 판정을 받았어요. 마음이 심란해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건 또 해먹을 거예요. 다음에 또 봐요. 슬로피조 식사 끝!
민희 기분 단단히 상했어? 응, 단단히 상했어, 기분. 목욕시킨다 해서 기분 단단히 상했어. 응, 어휴. 아다또, 아다또. 목욕 안 할게, 목욕 안 할게. 어휴, 아주. 멍멍이가 멍멍이 베고 있네. <laughs> 꿍꿍. 앙줄리. 앙줄리. 민진이. 민진이는 동물병원에 갔더니 눈에 각막에 상처가 아주 많이 나 있다 해서 데칼라를 쓰고 그것을 안약을 넣고 있습니다. 히히히, 귀여워. 아파도 밝아서 귀여워.
전 춤을 추지 않겠습니다.
근데 몸이 어쩔 수 없어.
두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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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빠.
매일매일 영상 제공. 이 정도 월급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만 찍으라고.
부담, 부담.
민맹스러워, 민맹. 여러분. 아, 그만 찍으라고. 유연이가 왜 이럴까, 정말. 확대했지? 내 얼굴만 보이지? 씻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양보한 피부입니까 지금? <laughs>
<laughs> 양보한 피부.
씻지 마세요.
집안 내려?
내가 그 다음 주에 뭐 챙겨가지 이랬단 말이야.
응.
그래서 일단 씻는 거 갖고 가려고. <laughs> 씻진 않겠지만.
<laughs> 안 씻을 거잖아. 응.
또 모르지, 뭐 묻으면 씻어야 되니까 챙겨가야지.
동생을 괴롭히며 즐거워하는 만두. <laughs>
<laughs> 이게 뭔데?
난 너를 보면 너무 재밌어.
행복해하는 만두.
아, 이거 나
근데 배경 항상 우리 집 현관이다? <laughs> 저 바지 언제 적 거죠? 약 10년 전 거. 민희 무슨 죄?
미니 재롱.
자, 좋다. 손을 높여 마세.
<laughs> 엉덩이 뭐야?
와, 진짜 잘 춰.
골반 미녀.
아니 나는 너가 춤추는 거일 땐 이 춤을 몰랐다. 이 뮤직비디오를 보면 와 진짜 다솜이가 잘 췄구나. 이 생각. <laughs> 똑같아 똑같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엔딩 표정 지어줘.
장문복인 줄 알았어.
불쌍한 우리 엄마.
조카의 재롱을 못 본다.
여러분.
문이 불쌍해. 민희야, 민희야.
옥상 갈까?
옥장 갈까? 옥장 어디 또 닌진 옥장 어디 또?
민희 밥? 간식?